한 주의 주요 환경 소식을 빠뜨리지 않도록 간단하게 두 문장으로 전하는 이이뉴스입니다. 환경부는 미활용 폐교를 제로에너지 건축물 등 환경 친화적으로 리모델링해 기후 환경교육 거점시설로 조성합니다. 환경부와 협약 참여기관은 앞으로 재정투자 심사 등의 절차를 거쳐 2022년까지 설계를 마무리하고 2년간 시설공사를 거쳐 2024년 하반기에 환경교육 체험관을 개관할 예정입니다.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은 최근 피부 유해세균을 억제하는 신종 유산균인 컴파니 락토바실러스 파불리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연구진은 이번 신종 유산균의 추출물에서 항균 효능이 있는 단일 물질을 규명하고 이와 관련된 유전자 정보를 파악하여 염증 등 피부 상태 개선을 위한 기능성 유산균 개발 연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제품 환경성 표시 및 광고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 제고를 위해 18일부터 27일까지 그린워싱 신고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캠페인의 신고 대상은 어린이 용품에 구체적인 근거 없이 무독성, 인체 무해, 무공해와 같은 절대적 표현을 사용한 표시 및 광고이며 사업자는 포괄적인 환경성 용어 및 표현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환경공단은 8월 10일부터 18일까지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대기질 및 신재생에너지 관리 역량 온라인 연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2007년부터 코이카 등과 협력하여 매년 국제환경연수사업을 진행해왔으며 올해까지 80개 과정을 통해 약 1,160여 명의 수료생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국가환경교육센터는 환경부와 함께 기관과 지자체 임직원을 대상으로 환경소양 함양을 위한 환경교육을 추진합니다. 2050 탄소중립 선언에 따라 대상별 맞춤형 교육을 추진하여 탄소중립 인식을 제고하고 사회 구성원의 환경 참여도를 높이려는 방안으로 추진되었고, 올해는 공무원 5개소, 기업 1개소를 시범으로 추진하며 향후 교육 대상과 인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FTA를 통한 환경기업의 해외 진출을 확산하기 위해 8월 20일 FTA 활용에 관한 카드뉴스를 발간했습니다. 카드뉴스에는 FTA를 이용한 관세 절감 요령, 환경제품 FTA 정보와 원산지 증명서 발급 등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담았고 연말까지 매월 추가 발행할 예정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와 한국경영혁신 중소기업협회는 20일 농수산식품 중소기업 경쟁력 제고 및 ESG 경영 확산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위해 경영혁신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농수산식품 중소기업의 국내외 판로 확대, 지속가능한 역량 제고를 위한 컨설팅, 교육, 정보 제공, 디지털 혁신 지원 등의 각 기관의 전문성을 활용하여 상호 협력할 예정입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쿨루프 사회적 협동조합과 함께 그린 뉴딜형 쿨루프 사업을 지난 5월 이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쿨루프란 햇빛 반사율이 높은 흰색 도료를 건물 옥상에 시공해 여름철 건물 온도를 낮추는 공법으로 쿨루프 작업을 통해 건물 표면 온도는 15에서 30도씨, 실내 온도는 3도씨가 내려가며 이로 인해 냉방 에너지는 20% 감소하는 등 일상생활 속 기후변화 대응 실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은 올해 8월 17일부터 3년간 총 5,850명의 국민을 대상으로 중금속, 잔류성 유기오염물질 등 유해물질의 체내 농도를 조사하는 제5기 국민환경보건 기초조사에 들어갑니다. 대상자의 혈액 및 소변을 채취해 유해물질 농도 분석과 기초 임상검사를 실시하고 생활방식 조사, 유해물질의 노출 원인 파악을 위한 설문조사 등을 활용합니다. 국립공원공단은 한려해상 등 4개 해상, 해안국립공원에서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해변 정화활동을 추진합니다. 참가자들이 해변에서 플라스틱 등의 쓰레기를 개별적으로 수거하여 현장에 있는 공단 관계자들에게 제출하면 부피를 측정해 수거량 상위 10명에게 지역 상품권 및 농산품 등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상 이이뉴스 정경춘이었습니다.